그래요. 오늘은 그 속초 교동 963-15번지, 지금 보이는 이 처갓집 양념치킨 피자에 이 집을 오늘은 취재하러 왔습니다. 일단은 상가가 밀집되어 있는 그 아파트 앞에 있고, 뭐 당구장, 바로 뭐 여러 가지 음식점들이 쭉 이렇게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그 강릉에서 왔거든요. 엊그저께 전화가 오셨는데 어떤 아저씨한테. 예. 안녕하세요. 예. <laughs> 오늘 왔어요. 안녕하세요. 네.
일찍 오셨나요?
예. 근데 여기가 지금 6억을 말씀하셨는데 그 정도 됩니까? 땅 가격이?
아, 여기가 지금 뭐 가격은 그렇게 안 가겠죠, 가격은.
네. 네, 네,
근데 저희가 이제 투자 금액이 있어서 저희가 이제 여기 그 체인점을 두 개 가지고 있잖아요, 여기서.
네.
근데 저희는
체인점 두 개? 어떤 거예요? 피자하고,
피자하고 이제 처갓집 체인 두 개가 있는데 여기서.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격이 그렇게 한 거고, 그거는.
어,
예, 여기가 그렇게는 안 가겠죠.
그렇지.
평당 땅으로 따진다 그러면 뭐 저희가 이거 건물을 제가 질 때 이 땅값, 그때 땅값이 이게 한 7년 정도 됐거든요, 여기가 지금.
예, 예, 예.
그때 땅값이 한 2억 돈이라고, 그때 땅값이.
그때는 땅값이 한 2억 돈이었다?
예, 예, 그리고 건물이 그때 당시 질 때 건축 비용만 딱, 뭐 딴 건 내놓고 건축 비용만 그때 1억 2천을 줬다고.
음, 음, 어,
예.
음, 음,
그럼 그때 한 3억 2천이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 지금 체인 두 개 가지고 사면 체인 두 개가 1억이 넘는다, 이게 따지고 개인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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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4억 몇천이 들어갔다고 봐야 돼요, 이게.
예, 예, 예.
그러면 7년 전이잖아요. 그러면 저희 또 장사, 여기 누가 장사하는 사람이 들어와야 돼.
어, 그렇지.
예.
여기 동네가 다 장사하는 사람 누가 뭐 주거용으로는 살 일이 없지.
예. 장사를 하기 때문에,
예.
예, 장사하는 사람이 들어오면 6억도 몇 년 안에 뺄 수 있으니까 이제 6억 이런 계산이 나온 거죠, 여기.
음, 아, 그렇지. 이제 장사하는 사람이면 이제 상권에 대한 권리금식의 어, 어, 체인점이 두 개 있다.
예. 그렇죠. 권리금 식에 이제 체인점이, 권리금보다 체인점이 있으니까 저희는.
지금 피자의 땅하고
그렇죠. 예, 피자 A 그냥.
피자 A예요.
예.
피자 A하고 또 하나는 뭐야?
예. 처갓집하고요.
처갓집하고.
예, 그래서 저희 계산 수출을 그렇게 한 거지.
음, 그래.
뭐, 여기에 그렇게 간다는 건 아니고, 그건, 예.
음. 그러니까 이제 단순하게 주택으로 파는 개념하고는 다른 거다.
다른 개념이지.
지금 그래서 저는 <laughs> 주택으로 생각하면 이렇게 택없이 비싸서, 음,
예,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 예. 예, 예, 그렇게 소개를 하셔야지. 아, 주택으로 생각한다 그러면 그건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음, 그렇지.
지금, 예. 여기에 저희가 지금 여기서 나오는 매상을 계산해 보면 여기서 저희가 한 달에 한 3,500 정도는 나오거든요.
어, 어,
여기서.
월, 어, 어,
예, 월 매상이. 그럼 1년으로 따졌을 때 3,500 팔면 저희가 여기서 한 달에 버는 매상 1,500원 벌거든요.
음,
아무리 못 벌어도. 예, 그렇게 되면 1년이면 한 2, 3년만 고생 그거 들어와서 하면 당장 뺀다는 얘기 지금 방.
예, 그렇지.
예. 일반 주택으로 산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못 사요.
그렇지. 여기는 보니까 이 아파트가 무슨 아파트죠?
예, 그건, 예.
대우 주공 3차 등등.
대우아파트 주공 3차 안에
그러니까 이 동네가 전체가 먹자 동네네.
그건 먹자 동네죠, 여기가. 예, 그렇죠.
먹자 골목이네. 속초에서 꽤 유명한 먹자 골목이네. 어, 어,
예. 지금 저희가 이제 피자 이거 할 때도 이건 한 2년밖에 안 됐어요.
하나는 어디야 저거?
응?
어.
하나는 아니 3호고 하나는 뭐야?
3호, 3호. 그래. 그래.
그래?
저희가 이 피자 한 2년 됐는데 그때만 해도 저희 그 피자 그거는 뭐 가격이 나와 있어, 한 거는 원래 그 저기 뭐 돈을 냈으니까 부가세를 냈으니까 그건 뭐 3천만 원 들어갔다는 건 딱 나와요.
음, 음,
그건 뭐 그냥 공지를 보면 딱 나오는데 그때 우리 옛날에 이거 처갓집 이거 할 때도 저희가 할 때도 그때만 해도 한 2, 3천만 원 드렸거든요.
음, 음, 음,
이거 렌트값을.
음, 음,
지금 처갓집 하려고 그러면 돈이 꽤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죠? 그래서 새로 하려고 그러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장사가 되냐가 중요하죠.
음, 음. 그렇지, 뭐, 장사지.
예. 그럼 누가 여기 들어오면 그냥 앉아서 장사만 하면 돼요. 그냥 뭐.
음, 그렇네요.
예.
동네가 이제 먹자고 동네고, 먹자골목이고, 아파트 앞에 이렇게 있어서,
예. 그리고 또 위치가 남쪽이고 남쪽 위치도 좋고 그래서 내가 아깝긴 아까운데 사실 이거 6억이라도 아까운.
위치가, 어, 위치가 보니까 이 동네에서도 요지네.
예.
이렇게 이제 코너고, 바로 아파트 앞에 있고.
예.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아, 이것 정도는 받아야 되지 않겠냐 해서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건 뭐
음, 음, 음.
주택으로 한다 그러면 뭐 말이 안 되지.
그렇지.
그래서 주택으로 예.
그래서 나는 뭐 이제 현장 분위기를 보기 전에는 말을 할 수 없으니까 이제 와서 보고 설명을 들으려고 왔고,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방하고 이렇게 쭉 둘러서 동영상으로 찍어 갈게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러죠. 예. 예, 그래.
예.
누구 나오라 했는데 사진 찍어야 되는데 일단 안에부터 찍죠.
여기서부터 뭐, 여기 화장실부터 볼까?
예, 우선
화장실은.
가지고 그래서 장사하는 사람을 소개를 해주시면 얘가 갈 거야 아마.
예.
예.
예. 화장실. 이게 이제 화장실 하나죠?
예, 화장실 두 개, 방에 또 하나 있고.
아, 방에 하나 있고.
화장실 쇼.
그리고 주방.
주방도 찍으셔야 돼, 뭐.
네, 여기는 주방입니다. 주방은 치킨 또는 이제 피자도 직접 만들어요.
예, 좀 남았어요.
예, 치킨과 또 피자 두 가지 주방을 이렇게 봤습니다. 거실은 테이블이 지금 거실은 몇 평이나 되냐? 야, 홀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가 한 20평 정도 되죠, 여기?
테이블이 한 6개 정도 되네. 예, 거실은 한 20평. 근데 데크가 아주 잘 만들어졌네, 앞에.
네, 데크도 그렇고 많이, 많이 들었습니다.
여름에 야간에는 여기서 손님을 많이 받겠네?
많이 받죠.
예, 여름에 야간에는 손님을 여기서 많이 받을 수 있도록 데크가 있고, 데크도 한 테이블이 두어 개 있고, 또 데크 밖에도 공간이 있어서 의욕 있는 사람이 장사를 열심히 하면 뭐 하겠네.
아까운 건 아니죠. 힘든 건 아니라고 봐야죠. 냉장고도 야외 냉장고도 하나 있고.
아, 이건 냉장고? 이 냉장고가 꽤 크네.
예,
이제 여기는 냉장고, 어디 옆에는.
요놈도 500도 그것도.
아, 그래요?
예.
그래요. 여 경계는 저쪽 끝허리까지. 아이, 그럼 땅이 뭐 뚜부판처럼 딱딱 잘려 있는 거니까.
잘렸어요.
예, 뭐 땅에 대해서는.
예, 뭐, 경계에 대해서는 뭐, 그리고 보일러실 저쪽 뒤에 있고요.
보일러실은 뒤에 있고.
보일러는 가스 보일러고, 도시가스.
가스 보일러? 도시가스.
예.
아, 여기가 도시가스가 들어왔어요?
600만 원 들었습니다, 이거. 저는.
아하. 그렇구나. 도시가스가 들어왔구나.
아직 가스값도 저렴해서 뭐,
예,
그것도 600만 원 들어가지고 교체했고, 뭐 이것저것 많이 들어갔어요.
예. 그렇겠어요. 이거 영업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됐죠?
여기서 7년, 제가
7년?
여기서 7년 했죠, 여기서.
예. 어디야? 저쪽 끝에까지 가보자.
7년 하고, 이게 이제 창고.
아, 이 창고를
예, 이거 붙였지.
혹시 이것을 지금 허가 조건에 맞는 거예요? 이런 것이 조금 이제 되게 문제가 되더라고요. 상업 건물에.
이제 조금 이제 여기는 근데 대자라서 이게 시에서도 인정을 하는 부분이고,
이런 것은, 음, 음. 근데 이제 시에서 적극적으로 자기들이 문제는 안 삼어.
이게 이제 고발 몇 개 중에,
근데 이제 누가 고발을 하거나 와가지고, 아니 또 새로 산 사람이 이걸 개조하려고 증축하거나 그러려고 할 수 있을 텐데, 그때 문제가 되는데 뭐 그럴 일은 없겠네.
어깨 여기는
뭐 더 여기다 뭐 증축하고 어쩌고 이대로 창고로 써야지. 저 뒤쪽에도 조그마한 창고네.
보일러실.
아, 그거 보일러실.
이 건물은 몇 년 됐어요?
7년.
7년. 아, 지어가지고 바로 여기서 장사도 하셨구나.
네, 바로 제가 지어서 제가 원주인이죠, 이게.
예,
도시가스는 여기 지은 지가 얼마 안 돼서
예. 도시가스. 그렇구나. 도시가스. 아하.
그래서 아주 뭐 엄청 싸고 요즘 LPG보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걸 이제 집으로 분리하지 않고 상권 또 그런 거 개념으로 이제 마케팅을 할 거니까요.
뭐 그렇죠. 예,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해야 돼요. 꼭 집으로 해야지.
그렇게 하고 했을 때 혹시 이게 영상이 올라가면 많은 사람들이 오거든.
그렇지, 아무리 보면.
본인이 직접 온다고.
예, 그래.
그랬을 때 사장님이 이제 말씀도 하시고,
예, 소개를 잘하셔야 돼요.
하시고, 방에 누가 있어요?
당연히 좀 찍어야 돼요. 아들이 있는데 뭘 들어오세요.
예. 그러면 여기서 방이
예, 장사하시는 사람들은 뭐
이게 이제 거실 꽤 크네.
여기
저기 영업 공간만큼이나 크네. 더 큰가?
거기 조금 작죠, 그거보다.
조금 작아요?
여기 한 39.40평에서 뭐 몇 주 조금 빠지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이제 살림을 하시면서
장사할 사람들은 뭐
하고, 이건 나비로구나. 방은 두 칸이에요? 한 칸이에요?
방은 두 개.
방 두 개? 저거 조그마한 방이고, 여기 약간 큰가?
조금은 큰 방, 네, 큰 방이고.
큰 방이라는 거지?
이게 좀 크지.
그래요. 뭐, 이 방,
저희 사용 안 하니까 이 방은 좀 거실에서
그래, 젊은 분이 와서 쓰면은 영업 장사하면서 하면은 다들, 먹고 사는데 지장 않고 돈을 벌겠네.
안 먹고 사는데 지장 없죠. 아, 열심히 하면 여기가 작은 방?
열심히 하면 다. 여기는 작은 방, 작은 방.
여기 작은 방. 조용한 작은 방.
작은 방. 그래, 작은 방. 그 다음에, 그리고 이제 화장실.
이게 화장실, 화장실 따로 따로 있고 또 화장실
화장실입니다. 여기는 화장실. 그래, 그냥. 뭐 7년 되었으니까 뭐 건축에 대한 뭐 기능적인 하자는 없을 것 같고, 예, 주거 공간하고 영업 공간이 거의 한 반절쯤씩 되고, 반절씩 되고.
없죠. 사용 이런 거 제가 살았으니까 뭐 화장. 네, 반절 반절로 보시면 돼요. 반절 반절 보시면 되고.
그래서 제가 이제 가서 그 유튜브에 올리면서 속초 또는 이제 강릉 지역에 이제 부동산 네트워크에다도 저희들 협동조합에서 쭉 올려놓으니까,
협동조합으로 나오죠. 보시면 협동조합이라는 뭐 단체인가요?
이제 부동산 중개업 하는 친구들이 모여가지고 협동조합을 만든 거지.
협동조합.
그 협동조합을 만들어서 이제 물건을 서로 같이 공유하고, 내 물건도 네가 팔고 네 물건도 내가 팔아서,
공유해서 그냥 팔고, 서로 이제 자기 손님 오면 손님을 소개해서 <clears throat> 커피 한잔 드릴까요?
아니, 이제 저는 이제 나가서 그냥 이렇게 한 바퀴 돌고 갈 테니까요. 또 전화 그러시던가요?
커피 한잔 하고, 커피 한잔 하고 가시죠.
커피 한 잔, 예, 커피 한 잔 주세요.
네, 앉으세요.
그러면.
커피 한잔 하시고.
예. 예, 오늘은 2018년 2월 9일, 대지가 63평, 건물은 38평. 예, 중간에 그 두 군데 공간이 있어가지고 한쪽은 방이고 한쪽은 건물입니다. 뭐 하여튼 속초가 계속 뜨고 있으니까 속초에 와서 장사하고 싶은 사람이 오면 좋겠네.
커피 <laughs> 안쪽으로 딱 맞. 저희는 여기 저기 오토바이까지 다 남겨주고, 싹 남겨주고, 저희 몸만 나가는 거니까.
어디 봐야 될까? 몸만 나간다.
예.
하여튼 6억이라는 가격에 일단 그렇게 기준을 하고 가고, 물론 이제 뭐 또 와서 깎아달라고 뭐 흥정도 되겠지만 좀 되겠지.
그래, 그렇게 해서, 예, 저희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투자의 금액이 있고, 또 이제 저희가 이 치킨집을 19년 했거든요. 속초에서.
15년? 속초에서.
그래서 이제 그만할 때 됐고, 뭐 아쉬워서 파는 건 아니에요. 아쉬워서 파는 건 아니고, 집사람도 이제 힘들다 그러고 그래서,
그렇지. 장사를 오래 하면 지치지, 이제.
예.
그래서.
또 돈도 중요하지만 이제 뭐 어차피 애들은 애들대로 나중에 사면 되고 우리는 우리대로 편하게 살아볼까 싶어서 이제 한번을 가자 이제.
저희도 여기 지금 아파트 두 개 있는데 두 개 다 내놓고 이거까지 세 개 내놨어요. 이제.
여기 대우 아파트?
대아파트 하나 하고 여기 럭키 하고 두 개, 대여권 안 내놓고 애들 한 줄라고 내놓고 럭키 하나 내놓고 이거
럭키. 음, 음. 그러면, 하여튼 이거 장사해서 그런 거 보러 있었겠네?
예.
어,
그래서 그 양양에 거기 그 소방서 뒤쪽으로 거기 계획까지 저기 한 300평 그거 나중에 진짜 짓고 산다고 사놓은 게 하나 있고 다 처분되면 이제 어디 좀 멀리 가려고 조용한 산 쪽으로 좀 가려고.
음, 음,
근데 유튜브를 자주 보긴 보는데 그런데 좀 어디 정리만 되면
어, 음. 일단 정리되면, 이제.
예, 인간들이 지친 것도 싫고 <laughs> 이제 그래서 <laughs>
<laughs> 장사를 좀 오래 하면 지치긴 하지.
그럼요. 돈도 문 열면 돈이죠. 문 열면 돈이죠. 진짜 뭐 문만 열면 좀 힘들어 그렇지.
어, 음, 음, 음,
뭐 거래도 있고 배달도 있고 하니 겸용이니까 이건 뭐 배달만 갖다 주고 오면 돈이니까 힘들어서
음. 지금 몇 명이서 일해요? 두 명? 세 명?
세 명.
아드님만도 일해요?
예, 아들하고 아들하고.
아드님? 어, 어.
그래서 저희 문 열면 뭐 놀면 해도 100만 원 파니까
그렇지. 음. 영업은 몇 시까지예요?
1시까지.
1시까지?
그전엔 뭐 아침까지도 했었는데 이제는 그렇게 못해.
아, 지금도 의욕 있는 사람이면 1시까지 하지.
예, 예, 예.
막 광고하면서, 뭐, 스티커 뿌리면서.
예. 이제는 스티커도 안 뿌리고요. 이제는 다 외부로 다 들어오고 스마트폰으로 찾아 다 들어오고 하기 때문에 이제는 옛날처럼 그렇게 뿌리고 있진 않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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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구나.
다 웹 광고를 해서 외부로 다 통해서 오고 뭐 옛날 어르신들이 뭐 못 찾은 사람들은 뭐 전단지 찾아가지고 오죠.
음, 예,
다 지금 젊은 애들은 다 외부로 다 들어와.
음, 음,
찾아가지고 지들이 친구들이 찾아가지고 처갓집은 처갓집 찾아가지고 다 들어오고. <laughs> 그래서 이제 뭐 그렇게 힘들게 광고를 안 해도
어, <laughs> 어,
좀 서울에서 뭐 퇴직한 사람들이 얘기 들어보면 뭐 치킨집 한 채 해가지고 1억 몇천씩 훌랑 날리고 그러잖아요. 장사하는 얼마 못 가서.
예.
예. 그런 사람들은 이정이 좋지.
그렇지. 여기는 뭐, 건강하기만 하면 완전 빵이지.
예. 안전빵이니까. 안전빵이죠.
자기가 하기 싫어서 못 하는 거지, 여기는.
그래요. 뭐 내 돈 뭐 한 몇 억 있으면 대출 좀 받아 사가지고 하면 안전빵으로 가는 거지.
음. 그렇지. 여기는 대출도 뭐 한 2, 3억은 받을 수 있겠는데.
대출도 꽤 많이 나오지, 여기.
음, 그런 거.
그러면 사람들이 내 거 만들어가지고 편하게 살 수 있지.
어,
뭐 집도 있고 누가 뭐라 하는 사람이 있나, 뭐 여기 뭐.
음, 음,
저희가 그래서 여기 집을 붙이는 거는 질 때 이거를 나중에 처분할 때 집이 있어야 좀 춥지 않겠느냐.
어, 음.
다.
그러네. 여기는 좀 그게 배달업종과 같이 하기 때문에 있는 게 좋겠지.
그렇죠.
그래서 이제 명예퇴직한 사람들 같은 사람들은 또 대도시에 뭐 보통 2, 3, 5층 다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니까 퇴직금 좀 받고 이런 사람들은 와서 어디 엉뚱한 데 치킨 차려가지고 뭐 인력 홀랑 해먹지 말고 그거 좀 더 보태가지고 안전방으로 가면 낫죠.
예, 예, 예. 음,
다 돼 있으니까 여기는 뭐.
음, 음,
진짜 몸만 들어와 장사하면 되니까.
음.
얼마 전에 의자도 이거 다 바꿔놔 또 의자, 식탁 의자도.
치킨은 얼마에 받아요?
네?
치킨은 얼마나 가격이?
가격이 치킨도 한 가지가 아니고 뭐 16,000원서부터 뭐 2만 원까지도 있고 뭐 피자도 마찬가지고 뭐 그냥 뭐 얼마나 가격이 딱
여러 가지? 음, 어, 어. 하긴 그래. 종류가 너무, 너무 많으니까 또, 예, 음.
메뉴마다 다 틀리니까 메뉴마다 뭐 양념값이 틀리고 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예요. 그래서 강릉은 요즘 저기 동계올림픽 때문에 바쁘시겠네?
그 일반 부동산 같은 것도 중개가 좀 안 된다고 봐야지.
거래가
올림픽 때문에.
안 되나요?
예. 올림픽 전후에 좀 하겠지.
그 전엔 좀 많았죠, 그 전에는.
했지. 예. 오늘 개막한 거지, 오늘.
강릉에 요새 저기 뭐 전원주택 같은 어디 저기 아주 산 떨어진 데 말고 좀 어디 이렇게 좀 나오는 게 있나요?
뭐 한, 새로 신축한 거, 대지 7, 80평에다가 건물 한 30평 정도 되는 게 한 3억 정도 되지.
3억 정도, 여기 3억 정도.
신축 3억 정도.
대지 뭐 한 150평에서 200평 사이.
그렇게 가면은, 그렇게 진 것도 있고. 이제 대개는 뭐 약간 변두리 땅은 건축비가 더 비싸니까 건축비 때문에 한 3억에서 3억 5천 사이에 있는 거죠.
질라고 해도 지금 우리가 질라고 해도 3억은 이상 가져야 되는 그죠?
음, 그렇죠. 땅 사는데 이제 뭐 한,
평당에 아무리 못 줘도 뭐 촌에 가도 30만 원이던데 요즘은.
그럼요. 30만 원 싼 거고, 이제 제일 싼 거고 한 4, 50만 원, 한 100만 원 잡아야 되고 좋다는 거, 토목까지 딱 어떻게 해놓은 거, 그건 100만 원 줘야 되고.
네. 좋다는 거는 40만 원. 네, 아주 유치원 건 다 되는 거. 제가 원래 양양 사람인데 양양 어성전 그쪽으로 제가 원래 그쪽이 원래 고향인데 양양 쪽이 어성전 쪽으로 거기도 지금 내가 뭐 어떤 데 심심할 때 보면 거기도 뭐 4, 50만 원씩 나오대요.
예, 음, 그렇지.
어성전 그 법수치 그쪽도
음.
옛날에 거기서 나올 때 100원, 200원 했었는데
<laughs> 거기가 많이 알려져 가지고 요즘에는 예, 예, 예,
예, 제가 거기서 나온 지 40년 됐거든요. 제가 거기서 나와서 40년 됐는데 그때 면에서 뭐 전 같은 거는 100원, 200원.
어,
논일해야 그저 한 7, 800원. 그때 논이 최고니까 그때는.
<laughs> 예, 그치.
전 밥보다 논일해야 되니까 그때는. 그렇게 참, 근데 지금 4, 50만 원씩 얘기하니 이게 많이 올랐죠.
예.
이제 뭐 더 올라가겠나요, 그런데?
글쎄, 더 올라가기는 어렵겠지.
예, 이제는 예, 예, 도시 땅이 어차피 인건비 조금 필요하니까 그런데 이제 더 주고 사기는 누가
도시 땅이야, 뭐, 어, 예, 예. 뭐 한 3, 40만이면 대체할 만한 땅이 많지 뭐.
그래요.
근데,
이제는 뭐 올라가고 올라갔어요. 거기도 이제
음, 음, 음. 그랬다고 봐야지.
예, 이런 데야 뭐 어차피 필요한 사람들이 있으니까 조금씩 올라가지만 속초도 안 올라갔었어요.
음.
땅이 여기도 안 올라갔어요.
그렇죠. 안 올라오다가 작년, 재작년 한 2년 정도부터, 음.
예, 재작년에 잠깐 조금 올라갔죠. 그 전에 여기도 안 올라간 거죠. 여기도 쌌었죠, 여기도.
근데 이제 하여튼 뭐, 그 고속도로하고 철도하고 그렇고 이제 되게 되면 속초는 이제 좀 더.
그래서 철만 들어오면 또 이거 누가 6억 주고 사도 또 뭐 금방 뭐 1, 2억 붙겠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면 제가 그때까지 가지고 있으려고 생각했었는데, 아유, 이제 뭐
음. 그러니까 고속도로는 또 언제 될지는 모르잖아, 아직은.
2024년이요.
2024년?
예, 지금 완공이라고, 이제 2024년 완공이라고 나와요.
어, 어, 어.
지금 여기.
어, 음,
예. 지금 뭐 하고 있대잖아요. 부분적으로 이제 설계가 다 끝나서 2024년 속초시청에서 속초시청 신문이 나오잖아요.
음, 음, 음,
여기 신문에 보면 2024년 완공이라고 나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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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그때까지는 가지고 있어보자. 아유, 뭐 내 성할 때 돈도 필요한 거지.
<laughs> 음.
아유, 참. 그 사람 그땐 누가 돌아서 그땐 그 사람 복이고 나는 요까지 복이다 이제.
그렇지.
예.
몫이 다 있지.
예.
이 사람 남은 몫까지 내가 다 챙기려고 하면 그게 안 되니까.
그건 욕심이죠. 그래서 다 포기하자. 어차피 뭐.
음,
애들은 뭐 집 하나 주고 애들은 하나 주고 뭐 조금 사게 놓으면 되니까 그냥 뭐 연금 나오고 하면 먹고 살겠지 뭐 이제 안 해도 뭐.
음, 음.
그래서 이제 이것저것 다 내놓은 거죠. 유튜브가 내놓으면 빠르죠, 처리하기가.
그렇죠.
일반 부동산 내놓는 것보다.
예, 예, 예. 그렇죠. 이제 뭐, 부동산도 하도 이렇게, 저기, 내놓아야 될 때가 많으니까 다 이제 부분적으로만 알고 있고, 근데 유튜브가 그래도 신속하기는 제일 신속해야 돼.
경쟁이죠, 경쟁. 유튜브 지금 여기 역촌 유튜브 하는 사람들이 없는 것 같아요. 있나요?
별로 없죠.
여기는 없는 것 같아요.
예, 예,
아직 인터넷에 올리는 사람들이 있는데 유튜브는 아직까지 안 해요.
예, 예.
유튜브는 꽤 거기 홍천 저쪽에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 동네 홍천 저쪽 사람들이.
음,
거기 원래 광고량이 엄청나게 붙어가. 홍천 그쪽이.
음.
홍천은 아직까지 뭐 있냐는 싸게 나온 게 많던데 뭐 저쪽은. 통닭이 4,000원짜리 지금 끼고 그러는데 영동지방은 4,000원짜리 없죠.
얼마짜리?
4,000원짜리.
그렇지, 4,000원짜리.
10,000원짜리 있으려는 그런
물론 뭐 오지에 뭐 그런 건 있을 수는 있겠지만은 그건 뭐, 어,
필요가 없는 거죠, 지금. 아무 필요 없는 거죠.
강릉에서 여기 한 40분은 오시죠?
예, 한 50분 나.
고속도로 오셨나요?
예, 고속도로.
속초 IC로 내려오셨나요?
아니, 저기 양양아이.
양양에서 그냥 양양으로 들어오셔서 어떤 여기 내려오는 거리가 꽤 멀어요.
예, 예. 아니, 내비가, 요즘 내비가 시킨 대로 다니니까.
내비가 시키는 거야?
예, 예.
난 일로 오라고 시키던데 먼저.
어,
그래서 저희는 갔다 오면 양양에서 내려가지고 일로 오죠. 여기서 오면 또 한참 내려와야 되니까. 그렇게 진행해서 잘 올려주세요. 올려가지고.
그래요. 그리고 하여튼 뭐, 이렇게 올리면 막 이제 그 말도 안 하고 와서 이렇게 다 봐. 그냥 그런 줄 알고 있으면 되지.
네, 가도 뭐 저희가 거기까지 뭐 그쪽으로 크게 갈 테니까 뭐.
예, 그래. 예, 예.
네, 저희 성격 안
그래요. 하여튼 고맙습니다.
네, 잘 올려가지고 매매 좀 시켜주세요.
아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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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계세요.
부탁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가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히 계세요. 오, 그렇습니다. 여기 동네가 이렇게 이제 먹자 골목인데, 먹자촌이죠. 먹자촌인데, 주택으로 알고 굉장히 비싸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예, 주택의 개념이 아닌, 상가. 동네를 이렇게 쭉 한 바퀴 돌아보자. 그래요. 지금 이 건물, 보이는 이 건물을 하고 주택의 개념으로 생각한 게 아니고 이제 상권, 상가, 매매. 동네가 그렇죠.
이런 동네의 특성이 그렇듯이 그래요. 장사라는 것은 의욕이 있고 힘이 있을 때 그 사람을 따라서 돈이 모이는 거죠. 돈이 벌리는 거죠. 저쪽에 수원갈비가 매매, 지금 현재 매매. 수원갈비 집이 지금 매매로 나오고. 그냥 이쪽으로 한번 가보.